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한국 프로야구 KBO 리그의 명문구단 기아 타이거즈에 대한 흥미진진한 이야기를 들려드리려고 합니다. 최근 기아 타이거즈의 상황이 팬들의 마음을 아프게 하고 있어 이에 대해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기아 타이거즈는 한국 프로야구의 자랑스러운 역사를 가진 팀입니다. 수많은 우승 경험과 뛰어난 선수들을 배출해낸 명문 구단이죠. 하지만 최근 팀의 상황이 심각한 위기에 빠져 있습니다. 특히 이범호 감독과 코칭 스태프의 리더십에 대한 의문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지난 7월 31일 기아 타이거즈는 두산 베어스와의 경기에서 6에서 30이라는 믿기 힘든 스코어로 패배했습니다. KBO 리그 역사상 최다 실점 신기록을 세운 이 경기는 팬들에게 큰 충격을 안겨주었습니다. 8연승을 달리던 팀이 갑자기 이런 참패를 당한 것은 매우 이례적인 일이었죠. 이 경기에서 기아의 투수진은 완전히 무너졌습니다. 선발 투수 캠 알드레드를 시작으로 총 8명의 투수가 마운드에 올랐지만 두산 타선을 막아내지 못했습니다. 특히 미국에서 돌아온 김기훈과 김현수의 등판이 논란이 되었습니다. 이들은 충분한 준비 없이 1군에 등록되어 최악의 투구를 선보였고, 이는 이범호 감독의 판단 실수라는 비판을 받았습니다. 타선도 문제였습니다. 8연승 동안 매경기 8점 이상을 기록하던 타선이 갑자기 침체기에 빠졌습니다. 특히 4번 타자 최형우, 5번 나성범, 6번 김선빈의 부진이 두드러졌습니다. 이는 팀 전체의 공격력 저하로 이어졌고 결국 30실점이라는 참담한 결과를 낳았습니다. 이번 사태의 책임은 단순히 선수들에게만 있는 것이 아닙니다. 이범호 감독의 리더십과 판단력에 대한 의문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준비되지 않은 선수들을 1군에 등록한 것, 부진한 선수들을 계속 라인업에 넣은 것 등 여러 결정들이 팀에 악영향을 미쳤다는 지적입니다. 기아 타이거즈의 위기는 단순히 한 경기의 패배로 인한 것이 아닙니다. 이는 팀 전체의 구조적인 문제점을 드러낸 것으로 볼 수 있습니다. 먼저 선수단 구성에 대한 문제를 제기할 수 있습니다. 기아는 베테랑 선수들에 대한 의존도가 높은 편입니다. 최형우, 나성범, 양현종 등 경험 많은 선수들이 팀의 중심축을 이루고 있죠. 이는 안정적인 경기력을 보여줄 수 있다는 장점이 있지만 동시에 체력적인 부담과 부상 위험이 높아진다는 단점도 있습니다. 젊은 선수들의 육성과 기용도 중요한 과제입니다. 기아는 최근 몇 년간 신인 드래프트에서 좋은 성과를 거두지 못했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이는 팀의 미래를 위협하는 요소가 될 수 있습니다. 젊은 선수들에게 충분한 기회를 주고 그들이 성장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주는 것이 필요합니다.
투수진의 불안정성도 큰 문제입니다. 기아는 전통적으로 강한 타선으로 유명했지만 최근 몇 년간 투수진의 약점이 두드러지고 있습니다. 특히 선발 로테이션의 불안정성이 팀 전체의 경기력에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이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투수 육성 시스템의 개선과 함께 필요하다면 외부 영입도 고려해볼 만합니다. 그러나 이러한 문제들 중에서도 가장 시급한 것은 팀의 리더십과 문화 개선일 것입니다. 이범호 감독의 리더십 스타일이 현재 팀 상황에 적합한지에 대한 재검토가 필요합니다. 강압적이거나 일방적인 리더십보다는 선수들과 소통하고 그들의 의견을 존중하는 리더십이 필요할 수 있습니다. 또한 팀 내부의 소통 구조도 개선이 필요해 보입니다. 베테랑 선수들과 젊은 선수들 사이의 갈등이나 불화는 없는지, 코칭 스태프와 선수들 사이의 신뢰관계는 어떠한지 등을 면밀히 살펴봐야 합니다. 건강한 팀 문화는 경기장 안팎에서의 성과로 이어질 수 있기 때문입니다. 기아 타이거즈의 팬들은 이러한 변화를 간절히 바라고 있습니다. 그들의 실망과 분노는 단순히 패배에 대한 것이 아니라 사랑하는 팀이 제대로 된 방향을 잡지 못하고 있다는 것에 대한 안타까움의 표현입니다. 팬들의 이러한 목소리를 귀담아 들어야 할 때입니다. 그렇다면 기아 타이거즈는 어떤 방향으로 나아가야 할까요? 먼저 팀의 정체성을 재정립할 필요가 있습니다. 과거의 영광에 안주하지 않고 현재의 KBO 리그 환경에 맞는 새로운 팀 철학을 수립해야 합니다. 이는 선수 육성 방식, 경기 운영 전략, 팀 문화 등 모든 면에서의 변화를 수반해야 합니다. 둘째, 장기적인 비전과 계획이 필요합니다. 당장의 성적에 연연하지 않고 3년, 5년 후의 팀의 모습을 그려나가야 합니다. 이를 위해서는 유망주 발굴과 육성에 더 많은 투자를 해야 하며 동시에 현재의 주력 선수들이 자연스럽게 세대 교체를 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야 합니다. 셋째, 팬들과의 소통을 강화해야 합니다. 기아 타이거즈는 전통적으로 열정적인 팬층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이들의 의견을 경청하고 팀의 변화 과정을 투명하게 공유함으로써 팬들의 신뢰를 회복할 수 있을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지역사회와의 유대관계도 강화해야 합니다. 기아 타이거즈는 광주를 대표하는 스포츠팀입니다. 지역사회와 함께 성장하고 발전하는 모습을 보여줌으로써 단순한 야구팀 이상의 의미를 가질 수 있을 것입니다. 이러한 변화들이 하루아침에 이루어질 수는 없습니다. 시간과 인내, 그리고 모든 구성원들의 노력이 필요할 것입니다. 하지만 이러한 과정을 통해 기아 타이거즈는 다시 한번 KBO 리그의 강팀으로 도약할 수 있을 것입니다. 여러분은 기아 타이거즈의 미래에 대해 어떤 생각을 가지고 계신가요? 팀이 나아가야 할 방향에 대한 여러분의 의견을 듣고 싶습니다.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자유롭게 나눠주세요. 끝으로 이 영상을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여러분의 관심과 사랑이 있기에 저희가 이렇게 한국 프로야구에 대한 이야기를 계속해서 전할 수 있습니다.
앞으로도 흥미롭고 유익한 콘텐츠로 찾아뵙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성원에 보답하는 채널이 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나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현재 기아 타이거즈는 2위 LG 트윈스와의 격차가 5경기로 좁혀졌습니다. 팀 분위기로 볼 때 LG가 더 유리한 상황으로 보입니다. 이대로 가다간 1위 자리를 내줄 수도 있는 위기 상황입니다. 이제 기아 타이거즈에게 필요한 것은 철저한 자기반성과 변화입니다. 이범호 감독과 코칭 스태프는 팀을 위기에서 구해낼 수 있는 새로운 전략을 수립해야 합니다. 선수 기용에 있어서도 더욱 신중해야 할 것입니다. 베테랑 선수들의 체력 안배, 젊은 선수들의 기용 등 다양한 옵션을 고려해야 합니다. 팬들은 더 이상 참을 수 없다는 입장입니다. 기아 타이거즈의 명예와 자존심을 회복하기 위해서는 강력한 변화가 필요하다고 주장합니다. 일부에서는 이범호 감독과 코칭 스태프의 즉각적인 교체를 요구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런 위기 상황 속에서도 희망은 있습니다. 기아 타이거즈는 여전히 뛰어난 선수들과 열정적인 팬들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올바른 방향 설정과 리더십만 갖춘다면 다시 한번 KBO 리그의 강팀으로 도약할 수 있을 것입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기아 타이거즈가 이 위기를 극복하기 위해 어떤 변화가 필요하다고 보시나요? 여러분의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함께 기아 타이거즈의 미래에 대해 이야기 나눠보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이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지지가 저희에게 큰 힘이 됩니다. 앞으로도 한국 프로야구에 대한 흥미로운 소식과 분석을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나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